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느님 아버지, 이 주일 예배 이 자리에 모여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. 지난 한 주간 고통을 당하신 주님을 기억하며 기도의 자리로 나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. 작은 순종에도 순간순간을 기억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저희들의 기도와 눈물로 보여주시며 <clears throat> 예정하신 듯 돌이켜사 주님을 더욱 힘차게 힘있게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시니 감사드립니다. 저희가 말할 수 없는 기쁨으로 지나간 시간들을 나눌 수 있으니 이 시간 이것을 믿으며 주님을 더욱 바라봅니다. 비록 <clears throat> 더딜지라도 분별 있는 기다림을 선택이 외롭지 않게 하시며 주님과 함께 행복했노라고 고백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. 주님께 원하시고 불쌍히 여기시어 <clears throat> 주시기를 하면 하나님의 크고 강한 안전하고 <clears throat> 탁월하심으로 선택한 이 시간을 준비하신 유력자들을 세워주시기를 믿습니다. 어떠한 상황에도 예배 자리로 이름과 말씀을 사모하며 간절히 찾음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. 저희의 삶이 하나님 주님께 걸어가신 역사가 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 계신 그 나라의 하늘문을 여시어 저희가 세상 끝날까지 사랑하고 보호하여 주시는 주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